<laughs> 타마고 샌드랑 우유.
나 일본어 진짜 잘 안 먹어봤는데.
안녕하세요, 준필드입니다. 이번에는 큐슈로 사박 오일 여행을 왔는데 이번에는 여자친구와 렌트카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렌트카 받기 전에 아침 잠깐 간단하게 먹으려고 사왔어요. 계란향이 아주 강하게 나는 게 일본 타마고 샌드가 짜!
맞아.
짜서 맛있어.
맛있다.
우유인 줄 알았는데 요거트였어.
봐봐. 내가 못 봤네.
아, 근데 맛은 있어.
요구르트라 써있는디?
그래? 아, 근데 후쿠오카 공항이 완전 바뀌었네. 옛날에 약간 시골 버스터미널 느낌이었는데 이제 제법 공항 같아졌어. 여기서 렌트카를 기다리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많이 안 더워서 다행이다.
시원해.
어, 시원해.
되게 좋은데? 이십구 도야.
사무실 컨테이너야. 귀엽다. 나 커피차인 줄 알았어. 어, 직원분 한국인이야. 좋은데?
겁나 좋아.
어, 블랙.
어, 뭐야?
빨간, 빨간 것도 귀엽긴 하다, 근데. 블랙 이쁜데? 아쿠아. 영상 체크. 기스 살짝 있고요. 나 자연스럽게 왼쪽에 탈 뻔했다. 저희는 일단은 저기 하카타역 앞에 로피아가 있는데 거기 요도바시 카메라에 주차를 하고 로피아에서 간단하게 쇼핑하고 일단 하카타역 가가지고 멘야 카네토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쿠마모토로 가겠습니다. 좌측 통행, 좌측 통행. 이 오토바이로 다닐 때랑 또 다르다.
응.
일본 노란불은 한국이랑 좀 달라. 그냥 웬만하면 멈춰야 돼.
네. 어.
노란불에 지나가면 얘네 걸려 거의.
음.
요도바시 카메라. 저기 백이십육 써있는 데 있지? 저기가 백이십육 씨씨 이상 오토바이 댈 수 있는 데거든?
어. 응, 응.
저기 세 시간인가? 그냥 무료여가지고 하카타 쪽 오는 사람은 저기다 대면 좋아.
어.
나도 저번에 저기다 대고서 멘야 카네토라 갔었거든. 저기는 뭐 안 사 먹어도 그냥 공짜야.
뭐 차가 좀 낮지?
어, 맞아. 아, 여기가 그리 좁지 않은데 오른쪽에 있으니까 겁나 헷갈리네 뭔가.
응. 음.
귀엽다 야. 차가 너보다 키가 작아. 두 시간 무료구나. 여기는 백이십오 씨씨 이하. 나 지금 누가 찍어주고 있는 거 같지 않아?
어, 어. 나 한번 볼게. 어, 완전, 완전.
면에 윤기가 너무 많아. 좀 맛있어 보이지 않아?
します。熱いです。気をつけてください。
이게 소면이야. 치킨은 맛있지?
튀김은 맛있네.
지금 할인해서 만 구천 원. 괜찮은데?
이게 좋
그냥 진짜 가볍게 입을 셔츠 크롭 괜찮은데? 이거 천구백구십 엔.
네.
이게 요즘 유행이래요.
알고 있긴 했어.
이 엠지 그거라던데. 아, 근데 나 세균맨은 없네. 네, 저희는 지금 이제 하카타에서 쿠마모토로 갈 건데요. 쿠마모토 가기 전에 제가 요즘 사케에 좀 빠져 있는데 최근에 우부스나라는 사케를 마셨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쿠마모토 산이어가지고 가는 길에 주판장이 있길래 주판장 가가지고 구경도 좀 하고 사케를 살 수 있으면 좀 사고 타노시 해버리겠습니다.
나노시.
저 포크레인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하나 사고 싶다 저거.
저 그냥 안 타도 갖고 싶다.
하늘 미쳤다. 구나.
와.
어, 여기 택배인가봐.
맞아.
<laughs> 귀엽다.
하늘 미쳤어. 옆에 구름 봐.
육백삼십 엔이다.
어?
육백삼십 엔이 끝이 아니네.
아, 더 내는 거야?
아까 그 다시 이티씨 들어간 거 있잖아.
어.
거기까지가 육백삼십 엔이고 이제 고속도로 시작인 거야.
어.
이거 돈 따로야.
어. 아, 나갈 때 또 돈을 내야 되는 거야?
그치?
하늘 찍고 있는데. 너무 조금해.
와, 뜨겁다 뜨거워. 쿠마몬이다.
어.
아, 이거 가방이야.
뭐야? 이거 내가
뜯었어. 제 지구백이네. 지구백 알에스네. 와, 멋있다 멋있다. 와, 죽이네.
어, 쿠마몬이다.
<laughs> 귀엽다. 만 만 육천오백 원.
육백구십오
우리 대충 맞췄네.
어.
진짜 시골 마을. 길 엄청 좁아. 와, 냄새 진짜 좋아. 나무 냄새. 와, 멋있다. 우부스나 티셔츠도 있네. 아, 이거다, 이거다. 아, 비싸다. 어, 이거 내가 저번에 먹었던 거잖아.
음.
아,
はい、これは山田錦。これはカバシコ。
야마다니시키 가바시코. 아,
カバシコはすごい。
음, 빨간 거는 인당 세 병.
いちまんせんさんびゃくごじゅうえん、こちらですね。
얘 먹고 갈까?
어디서?
아니, 응.
숙소에서?
나 궁금했던 사케를 어떻게 바로 찾았지?
그러게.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계곡 가는 길인데 시원해 보인다, 도로가.
어이? 어, 어, 뭐야?
야, 이거 막힌? 막힌 길이야.
뭐야? 파워 후디.
이거 운전 좀 자신 없는 사람은 안 오는 게 낫겠다.
<laughs>
아, 그냥 여긴가 봐.
요거?
어. 이런, 이런 데서 뭐 먹을까?
어.
어, 먹고 그냥 있는 거지 뭐. 아이스크림 있다.
아, 카페, 카페 같은 게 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이쁘다, 뭔가 귀엽다, 여기. 어? 그, 그 일본 빙수 같은 거 파는 건가 보다.
오.
귀엽다.
어.
콘니치와. 이거 먹어볼래?
gungun 그릇 원래? 이걸로 할까?
응. 고래 ストロベリー.
えっと、あ、ストロベリー。
하이.
귀엽지?
응. 이거 아니, 숟가락이 없어?
이걸로 드셔.
이렇게 먹는 건가 봐.
어때? 맛있어?
음.
벌써 맛있어?
근데 생각보다 훨씬 맛있어. 딸기잼 맛있어, 딸기잼. 근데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아, 얘가 스푼인데.
아, 뭐야. <laughs>
어, 기분 좋아진다.
맛있다.
짱구가 이걸 먹는 거네.
응.
엄마. 해봐.
여름 여행은 아무 데서나 홀딱홀딱 벗어야 재밌어. 계곡 내려가는 길이 되게 잘 정비돼 있다.
응. 너무 시원하다.
헉, <gasps> 엄청 깊어. 일로 이렇게 갈 수 있게 해놨네. 물이 깨끗하진 않네?
그러게.
그냥 여기 말고 저 위에 있자. 그냥 위에 물 깨끗했어.
그래? 어? 오빠 여기
좋은데? 나 저기 물알게. 엄청 차가워. 여기가 찐이다.
아!
어, 어, 어.
시원해?
너무 차가워. 오! 와, 엄청 차가워. 여기 깊은데? 여기 깊어. 아, 좋다. 아, 너무 좋아. 뭔가 더 좋은 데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좋은 데 한번 찾아볼게요. 위로 갈수록 물은 깨끗할 거 아니야. 어, 깨끗하네 진짜. 헉, 물고기, 물고기. 저기 뭐 하는데 이렇게 시끄럽지?
아, 뛸 수 있는 데가 있나 보다.
아, 다이빙 있다. <laughs> 귀엽네 애들. 저기 그 뭐 원시 부족이야.
강아지는 없어 보이네.
애들 뛰어노는 게 강아지로 보였나 봐. 저기 한번 가볼까? 오이, 무서워. <laughs> 아니, 엄청 높아. 어, 한 삼 미터 돼.
어. 야, 애기들 왜 이렇게 많아졌어?
<laughs> 그니까. <laughs> 왜 이렇게 많아졌어? 이야, 씨. 계곡 다이빙이 제일 위험하대. 쟤는 로컬이라 가능한 거야. 우리는 그냥 저기 냇가 가서 발이나 담그고 있자.
우리 수준엔 그게 딱이야.
어. 평화롭고 좋다. 물은 여기가 제일 좋아 보여. 아, 그러니까 물은 다 맑은데 여기가 물이 약간 유속이 없으니까 이끼가 그냥 생긴 것 같아. 아, 다시 돌아왔다 우리의 자리로.
엉덩이로 걸어가는 거야? 아, 좋네.
로컬스러운데 또 갈 거야?
완전 로컬로 가야지.
<laughs>
그냥 구글맵은 거들 뿐.
어.
딱 지나가다가 한국어 들리면 안 되고.
어. 한국어 들리면 안 되고. 한국어 메뉴 없고, 영어 메뉴 없고.
아, 그지? 그지? 숙소에 왔습니다. 일팔육일. 아이씨, 이거 방탈출 게임 시작이네. 와, 방은 좋은데 체크인 진짜 최악이었어가지고. 방은 좋거든요? 근데 여기 어딘지 그냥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 기분을 달래러 맥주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쿠마모토의 밤이요. 오뎅 코보즈? 야장이야. 괜찮아?
들어가보자. 너무 더워. 낭만.
네. 네. 아, 네네.
어, 그럼 접시로.
네, 접시로. 아, 네. 감사합니다. 물에서 노니까 힘들다.
힘들어. 적당히 놀아야 돼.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곤약이다.
뭐부터 먹을까?
난 이거 하나, 이게 뭔지 궁금한데?
깜짝 놀라지 마라.
어, 소떡인데, 소떡. 음, 무 맛있다. 곤약.
응.
맛있다. 음, 곤약이 진짜 맛있네.
이 맛에 여행 오지. 근데 뭔가 차로 여행하니까 느낌이 좀 많이 달라. 후쿠오카 여행 많이 왔잖아, 우리 그래도.
아직 쿠마모토를 백분의 일도 못 본 것 같아.
당연하지.
내일은 좀 쿠마모토를 많이 돌아다녀보자. 명란마요 오니기리 데스. 일정한 엔젤링. 한 입, 두 입, 세 입, 네 입, 다섯 입. 맥주는 딱 여섯 입. 아, 맛있게 먹었다. 오뎅과 가라아게로 쿠마모토를 느꼈다.
어.
지금 사케에다가 먹을 안주 사러 왔는데 육회를 파네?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아, 이거 돼지어도 팔아. 편의점에서 사온 안주랑 술 리뷰하겠습니다. 요것은 저번 일본 여행 때 먹었던 매운 감자 과자라고 해야 되나? 그때는 로손이었는데 이번에는 패밀리마트거든요. 똑같은 느낌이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얘는 오징어 튀김 같은 맛일 것 같고요. 얘는 제가 산 건 아닌데, 지아 이거 뭐야? 이거 약간 아재과자 아니야? 얘는 시오라멘 하나하고, 얘는 차갑게 먹는 치킨 남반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우부스나. 얘가 평범한 우부스나는 아니고 좀 특별한 거래요. 그래서 일반 우부스나보다 가격이 두 배인데 일본 온 김에 그냥 먹어버릴까 합니다. 가장 좋은 상태일 때 먹는 것이 행복이다. 아, 얘는 오농양입니다. 탄산이 엄청나구나. 나 그냥 이것만 이렇게 쑥 뜯었는데 탄산 올라오는 거. 음. 음. 와. 구수하면서 과일 향미가 샥 올라온다.
응.
뭔가 배 맛도 나.
응, 어, 맞아.
뭔 맛이지 이게? 아니, 오징어 튀김 집에서 오징어는 없어졌어.
응, 응.
향만 남아있어. 근데 튀김을 조금 오래 튀겨서 단단해졌어. 그 맛이야. 치킨 남반.
어. 내 최애. 여기 양파가 씹히거든? 그게 맛있어.
이거 데웠어?
응.
차갑게 먹는 거 아니었어?
내 맘이지.
오, 완전 제대로다 냄새는.
응.
파기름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향긋한 향이 샥 올라오는데 괜찮은데 맛있는데?
어? 이거 돼지 육수 싫어하는 사람들 좋아하겠는데?
음.
어? 맛있는데?
아, 사케 맛있네.
하시나요?
끝났습니다, 리뷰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응.
감사합니다.
잘 자고.